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4월 두 번째 주간 업데이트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락스타 생성작업 스턴트 레이스 탭에 있는 변신이라고 적힌 모든 작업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대의 이동수단이 아닌 여러가지 이동수단으로 변신하며 진행하는 레이스고요. 여러 명이서 즐길 때 재밌는 작업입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락스타 생성작업 대적모드 탭에 있는 스피드 호송대라고 적힌 모든 작업이 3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두 팀으로 나뉘어 진행이 되고요. 한 팀은 다른 팀의 방해를 피해 골인 지점까지 들어가시면 되고, 다른 한 팀은 골인 지점까지 못 가게 방해하시면 되는 작업입니다. 이 작업도 사람이 많아야 재밌는 작업이기 때문에 지인분들과 한 번씩 즐겨보시면 재밌을 듯 합니다. 다음으로 공개 세션이든 초대 세션이든 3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있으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자유모드 작업이 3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크 앞바퀴 들고 멀리 가기, 배면 비행으로 오래 이동하기, 낙하산을 지면과 가장 가까이서 펼치기 등등 여러가지 작업이 있습니다. 돈벌이보다는 시간 때우기용으로 하는 작업이니까요. 그냥 3배 이벤트를 하는구나 정도로 알고 넘어가셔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개인 부동산 할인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급 아파트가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동차 마크 옆에 숫자가 10이라고 적힌 아파트들이 고급 아파트입니다. 아무거나 구입하셔도 되긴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인테그리티 아파트와 알타 아파트, 그리고 북콩커 에비뉴 2045 아파트를 추천드립니다. 참고하셔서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로티 치타 클래식 30% 할인, 람파다티 카스코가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대 다 필수 구입 이동수단은 아니기 때문에 디자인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워스톡 캐시앤캐리 할인 소식입니다. 바피드윙키 30% 할인, HVY 인서전트 픽업 40% 할인, HVY 인서전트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서전트 픽업의 경우는 구습격이나 신습격을 하신다면 꼭 있어야 하는 차량 중 한 대입니다. 허나 튜닝할 때 튜닝샵에서 하는 게 아닌 이동식 작전본부나 어벤져에서만 튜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 할인 소식입니다. 오베이옴니스 40% 할인, 람파다티트로포스랠리 무료, MTL듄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람파다티트로포스 랠리는 무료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구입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나머지 차량들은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크2 무기 개조 비용이 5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특수 차량인 이동식 작전본부, 어벤져, 테러바이트에서 무기 개조가 가능하고요. 개조를 하게 되면 특수탄 사용이 가능해지고 무기 성능이 올라갑니다. 자주 사용하는 무기들은 이번 기회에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세 번째로 이번 주 접속하신 모든 분들께 자크 크랜리 슈트를 무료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옷가게에 가셔서 점원에게 말을 거신 뒤 복장 스턴트맨 슈트에 보시면 의상이 있습니다. 허나 모두 무료가 아닌 검은색, 분홍색, 금색, 은색 크랜리 슈트만 무료니까요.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주간 업데이트 기간 내에 꼭 접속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이탈리 RSX였는데 이번 주는 딩카 블리스타 칸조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프라임게이밍 소식입니다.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프라임게이밍과 연동하신 분들은 이번 주 GTA를 플레이하시면 20만 달러를 받으실 수 있고요. 코사트카의 음파 탐지 시설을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으며 아니스사베스트라 80% 할인, 바피드슬램트럭 35% 할인, 마이바츠만체스스카우트를 40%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네, 없습니다. 다음 주간 업데이트 전까지 그냥 쉬엄쉬엄 플레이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